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전의 에, 대전천입니다. 대전역 근처에 있는 에, 저녁 산책을 한번 하려고 나왔습니다. 자, 대전역, 대전천 분위기가 어떤지 좀 보여드릴게요. 어, 좀 많이 변했죠? 오래간만에 오시는 분들은 좀 변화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아, 대전천의 에, 야경이죠. 멋있죠? 제가 좀 더 걸어가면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야경이 참 멋져요. 저는 그래서 여기에 날씨가 좋으면 산책하거든요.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많이 안 왔어요. 그래서 물이 좀 말랐죠? 보시면 물이 없어요. 아, 네, 여기가 중앙시장인데 지금 중앙시장을 보니까 마감을 안 했네요. 지금 여섯 시가 넘었는데도 어, 팔고 있어요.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에, 다음에 저건 찍어드리도록 하고, 어, 우선 이 주변을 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어, 목척교 보이죠? 목척교. 예, 목척교 뒤쪽으로 저기 스카이엔 일 차, 이 차, 한신 주상복합들도 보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저쪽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이 야경이 참 멋있네요. 그죠? 불빛이 있으니까. 사람은 오늘 일요일 저녁인데 많지 않아요. 원래 이 토요, 금요일 밤에 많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 밤에도 많고, 아, 그런데 여기는 이제 없었던 건데 이제 사주 카페 생겼나 봐요. 그죠? 여기 뭐예요? 다리죠? 네, 다리요. 자, 한번 저쪽으로 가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 으능정이 거리죠? 네, 차 없는 거리. 백다방이 크네요. 그죠? 어, 백다방. 홍주얼리. 한번 지나가 볼게요. 여기 유명한, 아, 호떡집. 오늘 문 닫았네요. 일요일이라. 여기 굉장히 유명한 할머니 계시는데 안 계세요, 지금은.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거리가 있는데 음악이 나와서 제가 저작권 때문에 잠깐 껐다 켰다 해야 돼요. <laughs> 이렇게 해서 주변을 좀 찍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뭐 어디예요? 부비부? 부비부가 새로 생겼네? 뭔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 캐리커처 있는데, 그죠? 네, 캐리커처. 음. 여기가 주얼리, 주얼리인데 주얼리 전문점이죠. 캐리커처가 여기도 있네요, 그죠? 와, 이건 뭐예요? 그죠? 와, 이거 인형 뽑기 같은데 여기? 그죠? 아우, 젊은 애, 젊은 애들 많아요, 인형 뽑기. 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죠? 트레이드 마크죠.
아, 네, 여기 어 많지는 않죠? 일요일 저녁이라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좀 보여드릴게요. 저기 성심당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죠? 어떤가 볼까요? 와, 거리 좀 보세요. 아, 여기 성심당. 아, 이제 줄이 다 빠졌어요. 확실히 빠졌어. 와, 그 많은 줄들이 다 빠졌습니다. 와, 대단해요. 아, 뭐 내부로 들어가고 싶은 생각도 있긴 하지만 <laughs> 줄 서서 또 들어가기가 좀 뭐해서 안 들어갈게요. 그냥 주변만 찍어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줄 많이 빠졌어. 사람이 일요일이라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야, 그래도 사람이 많은 것 같죠? 그죠? 내부 좀 보, 보니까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유명한 곳입니다. 세계에 우리나라 세 번째, 세 번째 안에 들어가는 빵집이에요. 부산에도 유명한 빵집이 있다는데 저는 가보지는 않았어요. 그죠? 가보지는 않았죠. 저 중구청인데 저기 가볼까요? 자, 이쪽에 한번 라인을 한번 찍어 드릴게요. 동경?
아, 여기는 안 와봤던 곳인데요. 홍탕? 홍탕은 마라탕, 마라탕 집인 것 같아요. 홍탕. 꽃집도 있네요. 여기도, 어, 여기도 마라탕, 마라샹궈 전문점이라고 되어 있네. 그죠? 이 집이 좀 분위기가 있어요. 이름이 바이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죠? 바이란이 분위기 있죠? 뭐 파는가 볼까요? 야, 이게 뭐 샐러드도 있고, 피자도 있고, 스테이크, 그다음에 라이스 이런 거 팔아요. 슈즈. 좋은 사람들. 호프집이네요. 호프 소주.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닭갈비 전문점. 여기서 먹어봤는데, 어, 사람 많네요. 그죠? 닭갈비는 젊은 사람들 많이 좋아해요. 닭갈비. 그 다음에 여기는 동물 약간, 어, 병원처럼, 음, 그, 그거 있어요. 펫 가게죠. 예. 어, 분양, 미용, 뭐 용품들 파는 그런 곳입니다. 가까이 가서 찍어볼까요? 그래요. 여기도 용품들이 많이 파는 곳이네요. 그죠? 강아지 분양도 좀 하고. 이십오만 원 상당. 아, 많이 내려갔네요. 이십오만 원까지 내려갔어. 이건 고양이들인 것 같아요. 와.
여긴 애들이 그래도
아, 이 강아지가 예쁘다. 아유, 고양이 예쁘네요. 그죠? 아, 예뻐요, 아주. 야, 이십오만 원 상당이라고 되어 있죠? 물론 더 비쌀 거예요. 더 예쁜 것들은 뭐 오십만 원도 하고 육십만 원도 하겠죠. 근데 가격은 상당히 내려간 건 사실입니다. 그죠? 아이고, 이것도 예쁘다. 그죠?
집에 있는 강아지한테만
자, 여긴 또 어디입니까요? 보문산 호랭이? 뭐를 파나요? 나폴리 파스타, 파스타집이네요. 그죠? 어. 자, 여기가 바로 대전 스카이로드죠. 스카이로드. 스카이로드 아까도 지나가면서 찍었습니다. 그죠? 조금 더 찍어 드릴까요? 못 찍은 부분도 좀. 저기 아뜨뜨. 이름이 예쁘죠? 아뜨뜨? 그죠?
엄마 손 묵은지 감자탕집, 카페베네, 카페베네 이 층까지 있네요. 그죠? 이피반에 토이팡팡, 토이팡팡. 여기 야구 사격장, 사격장 했던 곳이에요. 저도 한번 쏴봤죠, 총으로. 그죠? 여기는 덴덴타운, 덴덴타운 <laughs> 인형 뽑기죠. 뭐 장난감 뽑기. 푸시존도 있네, 푸시존. 그죠? 타르타르 카페 처음 보는데요. 타르타르 카페도 있나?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미도인? 미도인도 있고, 그죠? 아유, 젊은, 여긴 뭐 십 대, 이십 대들이 많은 곳이라, 어, 저는 여기 예전에 십 년 전에 오고 지금은 잘 안 와요. 아니지, 십 년 전이 아니지, 오, 육 년 전에까지도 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잘 먹질 않아요. 아, 이거 풍경이 너무 예쁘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은행동 거리를 한번 찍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일요일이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엔 중구청도 한번 찍어 드릴게요.